어, 여기는 공주 봉황재라는 한옥 스타일의 숙소예요. 어, 방이 네 개짜리인데 한옥 스타일로 숙소를 굉장히 예쁘고, 어, 정갈하게 꾸며놨어요. 어, 화면에 보시다시피 내부에 이제 예쁘게 꾸며놓은 정원도 있고 앉아서 책을 볼 수 있는, 음, 그런 낮은 탁자도 있어요. 이 호텔의 진짜 특이한 점은 이 호텔이 마을 호텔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보시면 여기 마을 스테이라고 되어 있죠. 마을 전체가 한 개의 호텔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 사장님께서 어, 손님이 오시면 마을을 투어도 시켜주시고 돌아다니다가 뭐 이웃집 사연이나 곳곳에 묻어있는 이제 역사 이야기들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마을에 뭐가 있냐면 지금 제가 묵고 있는 이 봉황재, 여기가 숙소의 역할을 하게 되고 근처에 있는 이제 오래된 책방이 컨시어지, 그러니까 전체 관광을 안내해주는 카운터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마주한 스테이라고 해서 또 다른 숙소가 하나 더 있고요. 이제 손님이 많으면, 어, 손님을 더 나눠 받아야 되니까요. 갤러리가 있습니다. 이 갤러리는, 어, 이제 마을의 공동 커뮤니티 역할을 하는 기관인데 마을 사람들과 외부 손님들이 모여서 대화도 나누고, 어, 서로 친목도 쌓고 그러다 보면 또 이제 관광지에 대한 정보도 얻게 되면서 이제 이 마을의 친밀감을 느끼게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upstairs라고 해서, 음, 말하자면 오피스 공간입니다. 이제 출장이나 업무차 오시는 분들이 급하게 업무를 하셔야 될 때는 이제 여기 사무실에 가셔가지고 간단하게 업무를 볼 수 있게 해놨어요. 이게 굉장히, 어, 깔끔하고 업무하기 좋고 분위기도 굉장히 좋게 잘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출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 공간을 적극적으로 활용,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어, 한 건물 안에 이런 시설들이 있는 게 아니고 마을 곳곳에 있는 다양한 건물들이 호텔 안의 시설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마을 호텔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이제 우리가 숙소를 가면 받는 그 안내사항인데 이것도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펼쳐지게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되게 특이하고 예쁘죠? 어떻게 접는 거예요?
그럴까요? 네.
너는 좀 추가 있어. 찍어, 찍어.
안녕하세요. 어. 여기는 숙소 근처에 마곡 카페라는 예쁜 카페예요. 이쪽에 공방이 있는데 거기서도 커피를 마셔도 된다고 하니까 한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예.
찍으시나 보네.
아, 예. 화도 이뻐가지고 좀 찍어갈게요, 이거. 예.
찍어가세요. 많이 찍어.
아, 사장님, 이거 기계가 뭐, 뭐 하는 기계예요, 이게?
이거 가스가 많아.
가마, 가마예요, 그러니까. 아, 요건 지금 쓰는 건 아니고 그냥 써, 이것도 쓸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써요. 예.
아,
여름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구월에 이사 같이 오고 간다 하더라도 철에는 집 보러 다니는 사람 자체가 휴가철이고 너무 더워.
아,
주차장이나 공원 하려고 했는데. 여기.
맞아. 아, 근데 공주분들이 다들 친절, 친절하셔.
숲, 그 마트, 마트 이런 것도 뭐 시간 같은 거 뭐 이런 게 적어놓고.
아, 이 잘 해놨다. 이, 이것도. 아, 와, 너무 좋다, 여기 진짜.
책, 책 읽어드리고요.
를 다 그린 거거든요.
그리고 이, 이게 실제 풍경 있는 걸, 있는 걸 그리신 거죠?
네네네. 그래서 여기 공주 사시는 분들은 알아요, 뭔지.
아, 이건 거기 같다.
여기
봉, 맞네. 이, 봉황재네.
봉황재, 봉황재 묶으세요?
아, 예, 예.
아, 그러시구나.
맞네. 이게 딱 보니까 이건 느낌이 알겠다. 문 열고 들어가는 그림이.
온도 좀 낮춰드릴까?
<laughs> 찍고 있는데 갑자기 막, 막 쏟아졌어.
비가 와서.
너무 물음이야.
사장님, 이거, 이거 공주 시민들이 그린 거라고요? 이게?
네, 그거 가져가셔도 돼요.
아,
그때 저희가 뭐 그때 한번 지원금 받은 걸로 이제 저희 말고 카페나 이런데 그런 드로잉 세트를 다 갖다 놓고 언제든지 그릴 수 있게 하고 그 중에서 이제 뽑아가지고 엽서화 한 거예요.
네. 네. 아, 이쁜 거.
감상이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너무, 이건, 아, 네, 너무 잘 그렸는데?
잘 그렸죠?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공주 시민들이 그린 엽사랍니다.
이 엽산 가져가도 된답니다.
손잡고. 네, 많이 가져가세요, 많이 가져가세요.
분이세요? 공주
네, 저는
아,
오빠 칼 없나?
칼은 없는데 갖고 왔는데.
아, 맞아. 집에
그렇게 안 멀죠.
네, 안 멀어서 언제든지.
공주? 어.
그럼 지방에 살다가 서울 올라가신? 아, 원래 서울에 계속 계셨던 거예요?
아니요, 원래 저는 전라도 광주에 있다가 이제 대학교 때 올라가서 살다가 이제 네, 직장 생활을 하고
아, 아 맞아. 전라도 분야가 했지, 맞아. 음.
푸다이.
그거 곧 다 되신 것 같아요.
맞아.
네, 내일 나으러 가요.
<laughs>
아, 내일 나으러 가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내일 나으러 이제
나을 준비를 하러
아, 그렇죠.
친정에 가요.
아, 친정에.
준비를 하러 친정에. 네.
음.
저 아는 동,
오해할 수 있겠다.
막다른 맞아요. 네.
아.
어, 아는 동생도 오월
안에 있으니까 <laughs> 생각해보래.
아.
월세 안 비싸다 했더니 더 그래 보이나 봐. 그리고 책을 일단 하나씩.
그래? 위험도라고 해야 되나?
위험도. 응.
그게 투자 대비 수익이 적어지면
음.
너무 뜨거운
예, 조금.
워낙 적어요. 적기 때문에. 아무튼 이게 사실 이건 다 장식인데
막 와가지고 뭐, 어, 뭐 그러니까 거기도 이제
아, 뭔가 이렇게 주인장이 문구했는 거를 영수증에 이렇게 나온다든지.
어, 나 경상도 여행 많이 안 가봤어.
이게 뭐 네이버 스마트, 스마트 스토어도 있고 뭐 온라인으로 뭐 책을 뭐 구독한다거나 뭐 늘 저 자세야.
네. 음.
너무 네.
눈도 약간 저렇게 떠요.
약간 찡그린 듯한. 난 좀 기분이 나쁜데 뭐 이렇게 하나. 담미야? 너 지금 정신없지 지금 너.
밥 먹느라고. 메롱이 갔나?
네, 약간 이렇게.
어이구, 어이구, 미안해.
어.
미안해. 낯설지.
나가 나가 맞아 나가
식사로 방해.
메롱이, 메롱이 여기.
맞아 나가. 그렇지. 아, 이 양반들 이러고 화장실 이쪽에 있어.
얘 불쾌해.
아, 담미야. 네, 들어가.
어, 얘네 둘이 교류를, 뭔가 교감을 하네. 맞네. 헉, 제트, 제트 이야기 생겼다. 사만다. 사만다.
보고 갔어? 한 다섯 시쯤에 음, 응.
그렇겠다. 한, 한 시간 있었겠다. 그지?
아, 화재가 있었어, 지금.
저기 근데 사장님 사모님 너무 좋아. 뭔가 기, 기운이 되게 밝고 되게 좋지 않아요? 그런 게.
어, 무거워서.
음. 자기가 찍어서 이 편집을 해서 결과물을 만들어내서 내가 만든 영상 한 편이 이렇게 나온다는 그, 그게 재밌어요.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네, 맞아요. 응. 그 연극협회장을 하셨는데 말만 해야 되고.
음.
오, 맛있겠다.
음.
너무 되게 좀 굵다.
참.
그만큼 애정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음.
응. 아, 손이 야무지.
음.
금기.
여기 놀 거 천지입니다, 진짜.
응.
공기. 유. 아.
장기도 있고.
아.
응.
장기판, 바둑판 다 있고, 그죠?
응. 어우, 신장바도. 오, 문.
큰 기대 없이 왔는데 너무 좋아요.
좋을 것 같아.
아, 저기 밖에서 아침을 먹고 싶었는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일단 토스트랑 계란 후라이랑 우유랑 먹을게요.
담장 구조물, 옛날 구조물인가 봐.
이런 것도.
나 몰랐어.
<laughs> 아, 원래, 아, 담장을 다 안 헐고 일부는 남겨놨다 이렇게 그냥.
<laughs> 나 몰랐어. 나 이거 옆에 거만 보고. 어.
그러니까 여기는 보니까 저 사진도 옛날 사진들이 길에 드문드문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네네네, 해놨어요.
맞아.
그래서 이게 이제 공주 트레이드 마크 곰. 어, 곰.
곰, 고마, 고마. 소녀는 뭐지?
그냥 나도 쓰는데
하숙생?
아.
그냥 그냥 한 것 같아요.
<laughs>
일이 있었던 거를 같이 우승을 차지합니다.
아, 그 당시에 이 집이 지어지, 아, 이 집이 지어지던 해 무슨 일이, 이 근처 공주고등학교니까 이 근처에
이렇게. 응, 이거 괜찮네.
이거 어디서 보고 있어요?
아, 그 지역에 있었던 그 소, 소식을 여기다 넣어놨네.
공주고등학교 우승을 차지했대.
지금 어제 갔던 그 가가책방 여사장님께서 마을 투어를 시켜주고 계신데, 저분은 이제 숙박업소 사장님도 아니고 여행 쪽 종사자도 아니신 거거든요. 그 이 동네에 계신 책방 사장님이에요. 근데 그 동네 책방 사장님이 마을 투어를 해주셔요. 근데 아, 웬만한 역사 이야기보다 훨씬 재밌습니다. 이게 막 소소한 이야기들, 동네 그 집 뭐 할아버지 이야기도 해주시고, 뭐 그 사연도 얘기해 주시고. 그러니까 동네 장사를 하시는 분들, 주민분들이 한 분 한 분이 이 관광 안내 해설사가 되는 어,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네요. 참 신기하네요. 여러분 잘, 잘 보세요. 제가 시간 여행을, 시간 여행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동네를 걷다 보면 이렇게 천구백오십오 년으로 갑자기 거슬러 올라갑니다. 와보면 어, 이 집이 지어지던 해는 육이오 전쟁이 끝난 지 이 년이 되던 때입니다. 전쟁이 남긴 어, 참화의 와중에서도 문화는 꽃피고 한 백제문화제의 시작인 수륙제가 부소산성에서 거행됩니다. 아마 수륙제가 거행된 해였던 것 같아요. 그 골목을, 골목을 걷다 보면 갑자기 저렇게 연도가 탁 나오면서 어, 과거로 갑자기 시간이 흘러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거예요. 영화의 한 장면처럼. 이야.
이렇게 조용하고 평화롭고 그런 데 있다가 서울에서 저도 한 팔 년, 구 년 살았는데 지하철 타니까 아, 임산부인데 그거 안, 안 비켜주니까 짜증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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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그래서 약간 뭐라 하지? 싫증 딱 날 싫증 내려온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갑자기 내려오신 건 아니고 한 일 년을 왔다 갔다 하셨구나, 이쪽을.
아, 연애, 이렇게 그 장거리 연애를 했었죠.
아, 아,
먼저, 어, 먼저 여기서 이제
와.
다 포토존, 포토존.
그러네. 여기는 완전. 아, 오늘 쉬는 날이구나. 근데 이 정도면 비싸도 들어가서 사진 찍고 나와도.
진짜 약간 어두운
아. 근데 이미 그 정도 됐다면 이미 유명해지고 있는 거잖아. 벌써 그 정도면. 개인 카페. 예. 김 나는 거 봐. 이제는 영상을 좀 할 줄 알아야 되는 시대인 것 같아. 김치 겁나 맛있어.
맛있어?
기분 좋아진다.
맛있다.
십삼 번은 예약이잖아. 칠 번에 돈가스 세 명이요?
세 명이요?
하나 두개치기 세 개 있어요. 열두 시 십 분에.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오늘 네, 이제 여기 마지막입니다. 여기까지가. 아까 사모님 여기 꼭 가보라 그러셔가지고. 네. 네. 잘 익은 언어도.
만두살을 한번 가보고 싶은데.
만두살롱도 좋지.
우리
책방 규모 정도를 생각, 가가책방 규모
가가책방 사장님 커피, 커피 드시러 오셔가지고 만났어요.
그러면 사가지고 와서 사가지고 와서 오히려 자기가 보통 일 인분이 공간을 컨트롤하기 평 넘어가면 사실 쉽지 않을 거예요.
어,
이 정도면 커버려.
와플, 와플 가봤어요.
아, 그거 거기 엄청 넓죠.
와플도 예. 근데 그 갑자기 그 독서회 모임 계속 하세요?
거기는 지금 일단
아니 우리 외국의 작은 도시에 놀러 여행 가면 한 이틀 묵으면 거기 아침에, 아침에 밥 먹으러 하면 또 그 사람 만나고 이러잖아요.
아, 맞아요. 계속 만나는
음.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작으니까.
아, 진짜 진짜.
구성 인원도 작고.
나태주 선생님이라고. 저 자,
아, 이거 자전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밑에 커피 마시러 왔다가. 아, 예, 예.
아,
봉황재에서 가가책방 엮어주시고 가가책방에서 여기 반죽동을 연결해주고 이래가지고 여기까지 왔어요, 저희가.
아, 여긴 당연히 들리셔야죠.
예, 근데 예,
커피 맛있어요. 예.
아, 네.
진짜 너무 여기 인근 동네가 너무 좋아서 지금 저희가 안 그래도.
근데 우리가 활자도 판화잖아요.
그렇죠.
그 인쇄물이잖아요.
예.
이것도 인쇄예요.
아.
잉크젯 피그먼트 프린트였어요. 금강, 공산성, 우성에 있는 뭐 고목나무 직업을 가질 수 있었고 대학원을 하게 됐고 문화 문화재단에 뭐 들어가게.
예술도 그렇고 뭔가 살아 움직이는 약간 그런 느낌이 상당히. 공주여행 끝.